자, 여러분. 오늘은 OES와 USDT 통합에 대해 아주 쉽고 재미있게 풀어볼게요. OES, 원 ecosystem에서 뿅 하고 나타난 유틸리티 토큰인데요. 교육, 쇼핑, 여행, 심지어 미용까지. 이 안에서 다 되는 만능 코인이죠. 폴리곤 블록체인 기반이라 기술력도 빵빵하답니다. USDT는 뭐냐고요? 달러랑 찰싹 붙어 다니는 스테이블 코인. 덕분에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아주 믿음직스럽죠. 자, 여기서 궁금증 발동. OES와 USDT가 대체 무슨 관계냐? 원 ecosystem이 글로벌하게 쫙 펼쳐지려면 일관성과 투명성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OES를 USDT와 합치기로 한 거죠. 내부적으로는 1OES를 무려 45 USDT로 팍 고정 환율까지 정해놨대요. 와우. 쉽게 말해서 OES는 원 ecosystem 안에서 쓰는 실질적인 화폐, USDT는 OES의 가치를 안정적으로 보여주는 외부 척도. 이렇게 생각하면 딱이랍니다. USDT 덕분에 보너스나 재무 처리도 훨씬 깔끔해졌다고 하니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닌가요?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